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오늘 새벽, 지금 시간이 새벽인데 새벽 감성에 어, 카라젝의 모험상자 오십 개를 질렀습니다. 삼만 구천사백 원에. 템이 뜰지 안 뜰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볼까? Let's get it! 자, 카라젝의 모험상자는 여러분들 깔 때 규칙이 있어. 존나 기관총처럼 까야 이 카라젝 모험상자 템이 나옵니다. 자, 존나 시원하게 갑니다. 오십 개. 아, 떨린다. 잠깐만. 가자. 존나 존나 빨리 갑니다. 아! 야! 존나 빨리 가야 돼. 자, 다 깠어요. 자, 나온 거 있나 보자. 어, 나온 게 없는 거 같은데? 어허... 아, 기다려봐. 보기 무섭다. 보기 무서워. 삼만 구천사백 원을 제가 질렀거든요. 자, 마나니들 일 랭크, 어, 쓰레기, 나비 일 랭크. 이거 좋은 거 같은데? 좋은 거 같아 이거. 다우라의 황금총 일 랭크, 엘리트 파루올룬의 유령, 빌릴 일 랭크, 여명 얼파. 이거 비싸. 여명 얼파 이거. 어, 엘리트 통행증 탈정 이, 로열 크리스탈 윙보우 탐경 칠만. 어, 어? 세, 세위엘? 세위엘? 광활한 우원 로열 플리스 키똥 이거. 어, 세위엘 하나 또. 호크 뉴비수즈, 차오르는 하기 이 랭크, 벨테인 통행증 선택박스. 이건 나중에 묵혔다 팔면 되고, 듬직한 공연 반지 쓰레기, 어, 펄펄 끓는 유지조각, 어, 키똥, 검은별 일 랭크, 금음달 카디널 체인. <laughs> 씨발. 재빠른 우한, 어, 어, 프롭이네. 재빠른 프롭, 로열 크리스탈 윙보우, 매몰찬 로열 다이아몬드, 당당한 지진, 어, 오십칠, 오십오, 오십 지염, 도전자 로열, 어, 다이아몬드, 모래폭풍 소드 외형. 이거 일단 가져가 봅니다. 이거, 이거 비쌀 것 같은데. 모래폭풍, 어, 어, 지염, 하드펀치, 버먼 가로형 납작. 이것도 가져가, 가져가 봅니다. 버먼 가로형 납작. 이것도 갖고 가고, 리치 크로코다일, 브로덱스, 어, 스타우트 폭풍. 사막전사 가발 남성용! 사막전사 가발. 자, 어디 한번 껴볼까? 사막전사? 어. 사막전사 가발 한번 껴볼까? 어, 예쁘네. 야, 예쁘네, 이거. 가발. 가발 예쁘잖아. 예쁘네. 가발 얼마입니까? 가발이, 가발 이백. 어, 가발 이백이니까 묵힌다, 이거. 이거 묵힐 거고. 오, 쉣! 모래폭풍. 비싸. 육백이야, 육백. 이것도 묵힙니다. 자, 어디 보자. 나 라이엘, 라이엘 돌프에 넣어놓고 묵, 묵힐 거야. 이거 넣고, 이거 넣고, 묵힐 템들은 여기다 넣, 넣을게요. 음, 기초의 복수자. 아씨. 다이렉트 펫 염엠, 차오르는 하기. 어, 다이렉트 펫 염엠, 금음달, 도전자. 와, 씨, 이거 뭐 본전 안 나오잖아, 이거. 절대 안 나오네, 본전 이거. 어, 자, 결론, 결론 내보자, 이거. 어, 결론 내자면은, 하, 결론 내자면 이거 지르지 마세요, 여러분. 지르지 마. 자, 결론 냈다. 결론 나왔다. 아, 이거 호루라기 이거 옛날에 팩키트 깐 거 아직 이 페가수스 유니콘 이거 쓰레기라서 안 받았어요. 안 받아. 다 팔아도 이천? 아씨, 제일 비싼 게 이거네. 이거 이거 모래폭풍 소드 이거 이게 제일 비싸네요. 사막전사 가발도 나왔고 나쁘지 않아? 검은별 이거, 아, 이거 쓰레기잖아. 로열 크리스탈 윙보우 이것도 쓰레기고 그냥 상점에 팔아서. 탐경 장비 삼십에 경험치 장비 오십이라고? 잡까지 팔면 삼천 가능하냐고, 가능하다고요? 리얼? 이거 경험치 장비 오십이야? 경험치 오백 퍼센트. 이거 리치 크로코다일.
이거는 탐경. 이것도 탐경. 아, 이게 탐경을 주는구나. 그냥 쓰레기템이 아니라. 오호. 다우라의 황금총 일 랭크. 이거는 좀, 이건 좀 그, 아쉽지 않나? 이거 아쉽지 않나요, 이거? 아쉬운데? 이거는 경험치 오백 템으로 팔기 아쉬운데? 일단, 나비 이거 최대 데미지 십이로 떴거든요? 여기에 솔리스트만 발라서 쓰면은 일 랭크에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세위엘도 두 개나 나왔고, 광우, 벨테인 미션 통박. 크으. 일단 됐습니다. 녹화 종료해야겠다.